엄마, 이거 봐. 이것도 초콜릿이야?
초콜릿인가 보다. 여긴 어떻게 알았어, 선배? 나 사진 보고 여기 되게 와보고 싶었는데.
캠핑장 검색하는데 가는 길에 있더라고.
엄마, 이거 봐. 이것도 초콜릿이야?
어, 그런 거 같은데? 이거 너무 예뻐서 어떻게 먹지?
이게 다 먹는 거야?
보셨어요? 고기는 많이 잡으셨어요?
예, 이따만한 걸 그냥 내가 그냥 딱.
잘 지내셨죠?
네, 잘 지냈어요. 샘플 받은 걸 강아지가 다 먹었다면서요?
아, 물건 잘 나왔죠?
그럼요. 가시죠.
야, 내가 강아지냐?
야, 그럼 네가 정신줄 놓고 다 먹었다고 얘기해줘?
너 이렇게 매너 좋고 잘생긴 강아지.
아이고, 아이고.
가자. 물어. 어, 강아지가 사람 무네.
천천히 먹어, 아람아. 그렇게 맛있어? 응?
경화유 하나도 안 쓰신 거 맞죠?
그럼요. 원하시는 게 너무 많아서 정말 어려웠어요.
아니 근데 어떻게 경화유도 안 쓰고 우유도 안 쓰고 이렇게 부드럽죠?
약콩을 갈아서 쓰면 생각보다 상당히 고소해.
아.
어떻게 그런 생각을 다 하셨어요? 저도 처음엔 말이 안 된다고 생각했는데 해보니까 괜찮더라고요. 물론 황금 비율 찾아가는데 꽤 어려웠지만.
<laughs> 고생하셨습니다.
아 근데 다른 사람들 평은 좀 어때요?
다 괜찮아요.
에이, 어떻게 다 좋아. 안 좋은 것도 있겠지.
애들 반응이 중요해요. 기획의도대로 단짠단짠한 맛이 살아야 되거든요.
핑크솔트 첨가한 게 신의 한 수였어요. 다시 드셔보세요. 단짠단짠하면서도 아주 재밌는 맛이 난다니까요.
그러네. 그렇다네? 맛있다.